안녕하세요, 학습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실내 건축 디자인학과의 김홍배 교수입니다. 이번 주는 4주차 강좌로 실제 실습을 위한 사전 제작 방법 및 재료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여러분들 원룸 공간 만드는 그 재료와 제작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그래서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막구조물, 여러분들 스타킹이나 그런 탄력성 있는 소재를 재료를 활용해 가지고 막구조물을 만드는 과정과 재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 목차 먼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학습 목차는 첫 번째 수업 목적 및 재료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두 번째 모형 제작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막구조물 관련해서 이제 먼저 이제 그 예전에 작업했었던 그 사례들을 통해서 이러이러한 형태, 이러이러한 재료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는 어떤 느낌이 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수업 목적 및 재료입니다. 자, 첫 번째 수업 목적입니다. 어떤 탄력성을 갖는 재료를 활용하여서 자유 곡선 형태의 조형을 이해하고 학습한다라고 설정했고, 두 번째는 스타킹과 나무 기둥 또는 핀, 철사 등의 다양한 재료를 활용해서 모형 제작 방법을 학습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막구조물을 세우기 위한 기초적인 구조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스타킹이라는 그런 탄력성 있는 재료를 통해서 다양한 모형 방법들을, 제작 방법들을 학습하고, 또 더불어서 이 막구조물을 세우기 위해서 구조적으로 어떤 그 기본적인 이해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학습하는 것으로 목적을 설정하였습니다. 재료들을 보시면 앞서서 사용했었던 그런 재료들 하고요. 스타킹, 가위, 송곳, 낚싯줄, 그 다음에 컬러 하드보드지, 사절입니다. 네, 나무 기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꼬치, 어묵용 꼬치나 아니면 이제 그 이쑤시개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친핀, 그 다음에 바느질 도구, 스타킹하고 이렇게 연결시키기 위한, 고정시키기 위한 그런 바느질 도구, 또 철사, 기타, 칼자, 본드, 삼각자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라고 정리하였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여러분들 막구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입니다. 여러분들 낚싯줄이 필요한데, 낚싯줄이나 또는 그 철사, 가는 철사 또는 뭐 어떤 그 구조적으로 어떤 힘을 받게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철사가 조금 더 굵은 철사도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철사를 자르기 위한 또 뭐 그 니퍼나 펜치 같은 것들도 그런 도구가 같이 필요하겠죠. 낚싯줄은 스타킹을 연결을 시켜가지고 어떤 텐션감 잡아당기기 위해서 아주 가늘고 또 좀 내구성이 있는 그런 재료를 찾다 보니까 낚싯줄이란 걸 이제 설정하게 되었고요. 여러분들 침핀이 필요합니다. 침핀. 침핀은 이제 뒤에서 이제 그 제작 과정 중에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침핀은 낚싯줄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제 그 하드보드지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낚싯줄을 이 침핀에다 이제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시킨 뒤에 거기서 테이프로 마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뒤에 이제 제작 과정 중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킹 당연히 스타킹 필요하겠죠. 그래서 스타킹은 여러분들 뭐 그 살구색만 필요한 게 뭐 검은색, 뭐 굉장히 다양한 스타킹, 뭐 망사, 뭐 땡땡이, 뭐 이런 것들, 뭐 핑크색, 뭐 보라색, 아주 다양한 그 컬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그런 생각하시는 그런 컬러의 스타킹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wood lock pole 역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쑤시개 또는 뭐 어묵 꼬치형 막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다이소에서 구입하시면, 모형 재료 파는 데서 구입하시면 상당히 고가예요. 그래서 그 다이소에서 여러분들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위나 송곳들, 그 낚싯줄을 자르는 곳에 또는 뭐 이런 그 이쑤시개도 여러분들 가위로 이렇게 자르시기에 이제 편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컬러 하드보드지가 이렇게 필요하고요. 그죠? 이제 가장 베이스판, 이제 여러분들 여기다 이제 우드 락이나 뭐 폼 보드를 사용할 수 없는 이유는 여러분들 이제 낚싯줄을 고정을 시키면 이렇게 그 종이 자체, 베이스판 자체가 이렇게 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약간의 이제 그 하드보드지, 이제 좀 딱딱한 하드보드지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 꼬치형 어묵 막대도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사용합니다. 자, 제작 방법에 대해서, 그 막구조물 제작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어떠한 그 공간, 그러니까 시나리오가 필요한 거죠. 스토리텔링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공연장, 야외 공연장을 만들기 위한 그런 그 막구조물, 조형물이 필요하다든지, 아니면 그냥 단순히 이제 쉴 수 있는 그런 그늘 막이용 뭐 그런 그 쉘터가 그런 막구조가 필요하다든지, 또는 어떤 체육공원에서 그런 용도로서 쓸 수 있는 막구조가 필요하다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는 시나리오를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시나리오에 맞게끔 모양의 이제 이런 형태들도 거기에 맞게끔 이제 그 공간들을 확보를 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바닥판에다 여러분들이 이제 스케치를 먼저 이렇게 좀 먼저 해보시는 거죠. 그죠? A4 용지에다가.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저와 이제 지도 교수님하고 이제 미팅을 통해서 이런 컨셉과 디자인들이 결정이 되면 실제 이제 컬러 하드보드지에 이렇게 스케치를 하게 됩니다. 직접이요, 이렇게. 자, 이거는 뭐 역시 다른 그 저인데, 그 A4 용지에다가 어떠한 모양의 어떤 형태의 그 막구조를 할 건지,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점을 찍어 놓은 부분들 또는 이렇게 모서리가 생기는 부분들은 이제 낚싯줄을 사용해서 이렇게 이제 잡아당기는 그런 위치가 되겠고요. 점이 찍혀 있는 부분들은 기둥이 쓰는 부분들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그 어묵용 꼬치용이나 뭐 이쑤시개 이런 것들을 사용해 가지고 기둥, 여러분들 마치 뭐 텐트를 치듯한 그런 그 이미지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케치들을 계속 합니다. 그래서 뭐 한두 개, 뭐 하나만 딱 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막 알트를 두 개, 뭐 세 개 정도 안에 대해서 여러분들 스케치를 하고, 그 스케치한 내용을 가지고서 지도교수와 이제 담당 교수님하고 critique을 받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혹시 이제 디자인이 된 모습을 정리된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는 슬라이드이고요. 컬러 하드보드지를 이렇게 뭐 깨끗한 하드보드지를 준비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죠? 자, 이것은 지금 이 보시는 이미지는 실제 이제 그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스타킹이 이렇게 있고요. 낚싯줄을 사용해서 이 모서리 부분에다 이렇게 이제 그 매듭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고정을 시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송곳이나 날카로운 부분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드보드지에 구멍을 여러분들 이렇게 뚫습니다. 그래서 이 낚싯줄을 이 구멍을 통해서 관통을 시킨 다음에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연결을 시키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게 지금 낚싯줄을 하드보드지를 관통을 시키고 난 다음에 뒤에서 친핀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고정을 시켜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점들이 있는 부분들은 폴을, 이제 나무 막대를, 나무 기둥을 세울 위치들을 지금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본 겁니다. 그죠? 자, 이 부분이 여러분들 이제 그 하드보드지를 이렇게 뒤집어 봤을 때, 뒤집어 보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송곳으로 구멍을 뚫고서요, 거기에 낚싯줄을 이쪽에다 관통을 시키고 핀셋을, 침핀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고정을 시켜서 여기에다가 이제 낚싯줄을 묶어서 빠지지 않게끔 하드보드지의 구멍을 빠지지 않게끔 고정을 시키는 거죠. 고정시키고 난 다음에 혹시나 모르 이제 또 침핀이 움직이면 안 되니까 그 테이프를 활용해서, 종이 테이프를 활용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고정을 다시 한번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희밋하게 이렇게 침핀들이 이렇게 꽂아 있는 것을 갖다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고정하고 난 다음에 여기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그 우드락으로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칠칠을 뿌려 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덮어주게 됩니다. 나무 기둥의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끝부분들을 이렇게 약간 그 면봉과 같이 이렇게 좀 마스킹을 좀 처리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나무 기둥이 너무 이제 가늘기 때문에 스타킹을 이렇게, 스타킹 이제 면이 이제 상당히 그 올이 이제 굉장히 좀 촘촘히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약하고요. 구멍이 뚫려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구멍 뚫린 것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끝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테이핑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뒤에 사례에서 이제 소개해 드리겠지만 우드락 볼을 사용해 가지고 이 끝부분에다 이제 우드락을 이제 우드락 봉으로서 이렇게 공을 씌우게 꽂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그 스타킹을 이제 뚫고 나가는 그런 것들 이제 방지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실제 그 침핀을 통해서 낚싯줄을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 이제 그 기둥들을, 나무 기둥들을 이렇게 세워 봤을 때 이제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떤 그 공원이나 뭐 이런 데 가셨을 때 이렇게 이런 느낌의 그 조형물들을 또는 뭐 그늘막들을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그런 느낌들을 그대로 이제 연출하고 있죠. 그죠? 예쁘죠? 상당히. 지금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이 친구는 뭐 좀 특이하게도 이제 마치 이제 우산과 같이 이렇게 이제 지금 이제 펼쳐지는 모습으로서 가운데에서 이렇게 이제 펼쳐지는 모양의 이제 기둥들을 설치를 했고요. 위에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이런 기둥들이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랬을 때 이제 이렇게 했을 때 그 장점들은 여기 하부 공간에 이제 이렇게 마치 텐트와 같이 이렇게 넓은 공간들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런 아주 자연적인 이런 곡선 형태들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죠? 이런 막구조의 이제 가장 큰 장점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죠, 여러분들. 그죠? 이거는 이제 그 다른 이제 그 여러분들 이제 선배들이 작업했었던 내용들은 좀 제가 이제 좀 일목요연하게 한번 정리한 내용들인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이렇게 이제 스케치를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스케치를 하기 전에 어떤 그 컨셉과 어떤 시나리오로서 어떤 공간들을 연출하실 건지에 대해서 그게 사전에 먼저 정리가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정리가 되면은 이거를 이제 하드보드지에다가 이제 옮긴다고 그랬죠. 스케치를 이쪽에다 옮겨서 컬러 하드보드지입니다. 컬러 하드보드지에 스케치를 옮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뭐 한다고 했습니까? 그죠? 여기 하드보드지에 송곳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는다고 그랬죠. 이런 절점들입니다. 이런 절점들에 구멍을 뚫는 거예요. 그죠? 구멍을 뚫고 난 다음에 그 안으로 여러분들 뭐 스타킹을 직접 집어넣어서 핀으로, 침핀으로, 아까 뭐 앞에서 말씀드렸죠. 침핀으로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종이 테이프로 여러분들 이렇게 마감을 하는, 침핀이 빠지지 않게끔 마감을 하는 그런 방법들을 이제 저희가 살펴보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기둥으로서 이렇게 마치 우리가 이제 천막을 이렇게 올리듯이 이렇게 밀어 올리듯이 올리시면은 이런 이제 텐션감 있는 이런 막구조물이 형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친구가 또 잘한 부분들은 뭐냐면, 그 조형을 이제 하나의 덩어리로, 그러니까 매스로만 이제 처리한 게 아니라, 여기 이제 그 컬러가 다른, 약간 이제 그레이 톤으로 여러분들 그 다른 그 컬러의 스타킹을 활용해서 여기를 또 다른 그런 조형으로서 기존의 조형들을 막구조를 이렇게 같이 에워싸고 있는 거죠. 중첩되게끔 이렇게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하부 공간에서 이 친구는 이제 어떤 캠핑장의 그런 공간을 연출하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캠핑 그 도구들을 이렇게 또 가구들을 이렇게 또 연출을 했어요. 그죠? 굉장히 잘 된 작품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가구하고 뭐 벤치나 뭐 이런 것들, 의자까지도 이제 연출이 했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이렇게 여러분들 뭐 나무와 뭐 이런 것들도 연출을 함으로써 상당히 좀 이제 밀도 있게 공간을 연출하고 있는 것을 갖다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디딤판, 판석 같은 것들도 만들어 놓고요. 위에서 봤을 때도 이런 선들이 그 비례감들이 상당히 잘 정리가 되어 있죠. 그죠? 이런 대칭도 잘 맞고요. 근데 이런 축들이 깨지게 되면 굉장히 이제 조형이 막 굉장히 어색하죠. 찐따가 되는 거예요. 찐따. 이제 그 작품 사례인데 지금 이 친구는 지금 기존에 보셨던 작품들은 보시면은 이제 이 절점들이 거의 이 바닥에 이제 딱 접해 있었는데 이 친구 작품은 이쑤시개를 활용하고 또 우드락폴을 활용해 가지고 상당히 이제 그 높이감 있게 만들어 준 거죠. 지금 원래대로 여태까지 보셨던 것들 이렇게 이제 고정을 시켰다고 한다면 여기는 이쑤시개를 활용해 가지고 높이감을 이렇게 준 것을 갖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이 선들이 굉장히 강하죠. 그죠? 이렇게 앞에서 보실 때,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하부 공간들을 이렇게 이제 넓은 하부 공간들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부분들 주변에 이런 그 산의 느낌들을 또 다른 그 여기는 평지이고 여기는 이제 뭐 어떤 그 약간의 레벨 차가 있는 그런 느낌들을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들인데, 여기 여러분들 이제 우드락 볼을 여기 이제 그 이쑤시개나 그 나무 기둥의 꼭지 부분에 이렇게 꽂는다고 얘기를 했죠. 말씀드렸죠. 여기서 그 이렇게 가는 그 나무 기둥을 사용하게 되면 당연히 여기 울이 나가버리겠죠. 스타킹이 울이 뚫고 나가버리겠죠. 그런 것들을 방지하는 이제 의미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우드락폴 작은 것들을 이렇게 이제 이쑤시개 끝부분에다가 그 나무 막대 끝부분에다 이렇게 고정시키는 것을 갖다가 보실 수 있습니다. 뭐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이고요. 조금 더 이제 클로즈업 해가지고 보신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여기 뭐 낚싯줄이 이렇게 있죠. 낚싯줄 갖고 이렇게 고정해서 뒤에서 같은 방법입니다. 구멍을 뚫고 거기다 낚싯줄을 하드보드지에 구멍을 뚫고 낚싯줄을 집어넣어서 친핀으로 거기서 이제 친핀에다 이제 낚싯줄을 묶는 거죠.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난 다음에 거기에 또 조인 테이프로 마감을 하면 이렇게 이제 잡아당겨도 이렇게 빠지지 않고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뭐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그죠? 막 방사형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그죠? 뭐 이 작품도 굉장히 잘 된 작품이었는데 역시 이제 어떤 공간을 쓸 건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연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스타킹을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들 검은색, 살구색, 그 다음에 이제 뭐 보라색 느낌의 뭐 진다홍색이죠. 그래서 각각의 이제 그 영역들을 표시를 해주면서 또 컬러감도 있고요. 조형감도 이제 각각 달리 표현해주면서 이제 굉장히 좀 개성 있는 그런 공간들을 이제 연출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런 선들이. 그죠? 이런 선들. 이런 선들. 컬러도 참 잘 배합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이제 이런 그 벤치, 휴식 공간들도 잘 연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이고요. 이 세 개의 그 조형 형태가 동일하다고 하면 굉장히 좀 지루하겠죠. 근데 각각 좀 다르게 이렇게 연출하고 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공연장, 여러분들 이 부분 이제 공연장 부분인데, 공연장에 이렇게 객석들이 있는 것을 시나리오로 잡고서 그 윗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막구조로서 이렇게 덮고 있는 연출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서 이렇게 계획을 잡은 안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뭐 여러분들 이제 그 아이스바 스틱을 사용해 가지고 거기에다 이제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배우셨죠? 그 젤소칠을 이제 여기 나무에다가 이제 젤소칠을 해서 여기가 마치 이제 그 관람석의 이제 의자처럼 이렇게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이고요. 그죠? 역시 이 와이어 느낌의 그 낚싯줄로서 이렇게 와이어 느낌을 연출하고 있고요. 고정 방법들은 동일합니다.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이고요. 그죠? 지금 굉장히 높게 이렇게 설치가 되었죠. 이런 라인들이. 그러면서 이 건물하고도 이제 막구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이제 우드락에다가 백색 젤소를 이렇게 칠한 거예요. 지난번 이제 저희가 배웠죠. 원룸 공간 만들 때 우드락에다 이제 젤소를 칠하는 그런 기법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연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막구조로서 이렇게 이제 그 객석 공간을, 관람석 공간을 이렇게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대칭되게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정확하게 대칭이 되게 하려고 연출을 하고자 하신다면은 정확하게 대칭이 되게끔 그 포인트들을 정하셔야 되고요. 그죠? 고정시키는 부분들을 대칭이 아니라 그런 비대칭적인 그런 연출을 하시고자 한다면은 역시 그것도 이제 고려하셔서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겠죠. 이렇게 어디에다 이제 고정을 시킬 건지에 대해서, 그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것도 뭐 굉장히 뭐 저희가 이 학생의 작품 가져왔을 때 저도 놀랐는데, 이 친구 이제 볼트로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고정을 시켰고요. 하부에 어떤 그런 기둥이나 이런 걸 두지 않았어요. 않고서 이 자체만으로서 이렇게 쓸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죠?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입니다. 뭐 이 친구 작품도 제가 이제 굉장히 했는데, 첫 번째로 제가 관심이 있었던 거는 뭐냐면 스타킹에 그런 패턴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컬러도 좋고 이런 프린팅이 그냥 밋밋한 그런 프린팅이 없는 그런 그 스타킹 소재보다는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으면서 또 이런 그 이쑤시개를 아주 가는 그 기둥을 이용해 가지고 꼬치형 해가지고 이 그 스타킹을 이제 고정시키는 그런 기법들이 이제 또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마치 이제 텐트 치듯이 이렇게 텐트 폴이 있고요. 얘가 이제 넘어가지 않게끔 이렇게 이제 낚싯줄로 이렇게 고정하는 모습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뭐 그 스타킹만 가지고서 어떤 조형을 연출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이 가는 그 기둥 이런 부재를 사용해 가지고 또 다시 또 다른 그런 조형들을 이렇게 연출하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주 잘 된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또 가운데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스타킹을 이제 고정을 시켜줌으로써 여러분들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곡선들이 생기는 것을 갖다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굉장히 A 플러스 줬던 제가 작품인데, 여러분들 철사를 이렇게 좀 굵은 철사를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프레임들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일일이 이제 여 안에서도 이제 마치 이제 우산 살같이 이렇게 형태를 해주고 난 다음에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스타킹을 이렇게 이제 씌워준 거죠. 끼워준 거죠. 그죠? 뭐 보시는 것처럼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입니다. 상당히 잘했어요. 상당히. 저도 놀랐습니다. 이런 디자인을 가져와서.
자, 이것도 역시 뭐 같은 맥락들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공연장을 이제 연출을 한 겁니다. 그래서 공연장이 일어나는 뭐 여기 관람석 부분이 있고요. 공연이 일어나고 있는 그 공연 그 무대 부분을 이렇게 연출한 작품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이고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그래서 역시 뭐 스타킹의 컬러들을 좀 달리 하고 있으면서나 이런 조형들을, 그죠? 굉장히 날렵하게 이렇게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이고요. 역시 이런 것들은 우드락에다 여러분들 이제 젤소를 칠한 모습입니다. 그죠? 컬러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좀 어찌 보면 굉장히 좀 그 난잡한 그런 그 조형이기도 하고요. 또 반면에 굉장히 이런 레이어들을 많이 만들어서 켜들을 만들어서 서로 이제 이렇게 중첩시키면서 이제 서로 다른 그런 공간과 조형을 이제 연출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너무 좀 산만하다라는 그런 평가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근데 정말 열심히 한 작품이에요. 정말 열심히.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이고. 자, 여기까지 이제 지금 막구조 제작 <clears throat> 방법 및 재료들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또 사례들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그 뭐 제작 과정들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 첫 번째 뭐 하드보드 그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시고요. 그죠? 내가 어떤 공간을 연출할 건지. 그리고 난 다음에 A4 용지에다가 여러분들이 스케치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죠? 스케치를 해보고 난 다음에 각각의 이제 그 하드보드지에 송곳을, 날카로운 것을 활용해서 구멍을 뚫고 난 다음에 거기에다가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제가. 그죠? 핀셋, 침핀을 사용해 가지고 고정을 시킨다고 했죠? 하드보드지 뒷면에서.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에 이제 종이 테이프로 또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기둥을 이용해 가지고 나무 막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마치 텐트를 이렇게 세우듯이 천막을 올리듯이 그렇게 이제 올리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두 번째 4주차 두 번째 강의로서 여러분들 막구조물 만드는 그 재료와 제작 과정에 대해서 또 완성된 그런 사례들을 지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렇게 지금 이제 말씀 이제 그 화면상으로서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 이제 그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이 재료들에 대해서 어떻게 제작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자세하게 또 제가 또 설명을 드리고 또 실습에 이제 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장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기초조형의 김홍배 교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